대상분들도 똑같이 하시게끔 유도를 하시는 거예요. 왜? 우리는 적어도 몸과 마음과 뇌가 삼위일체, 세 가지가 같이 톱니바퀴처럼 불러들어가면서 많은 것들을 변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앞에 있는 강사는 나 먼저, 누구 먼저? 나 먼저! 어, 저 먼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를 보시면 따라 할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 많이 하시는 겁니다. 역사람으로 갑니다. 시작! 찌르고 <목을> 보지 <쬐어보지> 말고, 부드럽게 웃어주면서, <laughs> 어, 두 가지 뭐 튀어나올 것 같잖아요. 부드럽게 웃어주면서, 내가 오늘 너에게 잘해줄게. 그런 마음으로 열 번씩! 희한한 건 뭐냐면, 제가 일대1으로 강사와 백명 강사와 천명 강사와 열명 모든 상황은 똑같아요. 강사와 대상이 함께 할 때도, 물론 잘 하죠. 강사가 재밌게 하면 재밌죠. 그러나, 강사와 대상인 경우와, 대상과 대상인 경우는 두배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나는 한 번만, 한 번만 한 그리고, 그리고 너와, 너와 세번 번. 세 이렇게 하면 분위기 훨씬 좋죠. 네, 네. 그 말은 무슨 말이지하셨어요자 네. 다시 한번 할게요. 이해 하시면 됩니다. 박수열번씩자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먼저 하셨어요. 했던 것 똑같이 역 사람으로 하는 것이 하나 둘셋 내가 박수치지 말고 짝꿍하고 치는걸로 할게요 손바닥 마주치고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셨어요? 이것도 예! 나쁘지 않죠? 네 예! 그럼 조금 더 가보세요 거꾸로 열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셋둘 하나 옆사람 보고 웃으면서 싱글싱글 싱글, 싱글, 어깨도 들썩들썩 시작 한번 정도 말하면 될것 같고 나머지 똑같은 내용을 대상과 대상이 반복해서 트레이닝할 수 있게끔 한다. 그런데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세번 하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변형을 해서 응용해서 응용을 하셔서 조금 조금 단계가 들어가면 좋죠. 아주 쉬운 방법이죠. 네. 자, 한번 따라보자. 해 실버는 쉽다. 목적이 맞아야 된다. 그렇죠? 자 저하고 박수 쳤어요. 옆사람과 박수 치고, 그다음에 함께 치고, 그리고 말하면서 하고 숫자도 거꾸로 되고 어깨도 들썩들썩했어요. 같은 방법이지만 조금씩 변화를 계속 주다 보니까 점점 점 텐션이 올라갑니다. 모두 다 분위기 올라간다는 거죠. 자꾸 물어보세요. 내 얼굴이 어떻습니까? 얼굴도 움직였더니 마음이 훨씬 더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실룩실룩가다 보니 우는 얼굴도 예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좋아요. 역사람 보고 물어보세요. 실례지만. 제이파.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은 몇 살을 보게 되세요. 보셨죠? 보셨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은 <laughs> 우리가 적어도 3개월 동안 한 배를 타서 3개월 동안이지만 3개월이 끝나고 3대가 아닌 30대를 쭉 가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옆 사람 내 짝꿍의 이름을 불러주는데 성은 빼버리고 뒤에 희정아 신자야 수덕아 이렇게 불러주겠습니다 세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개새야 개새야 개새야. 옆 사람의 이름을 세번 불러주죠. 짜 상인 교육 정어도 상인 교육은 배우려고 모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미 성인들이다. 그러면 다 배우셨습니다. 배울 만한 거다 배웠는데 우리가 왜 모이느냐? 각자의 많은 환경 속에서 내가 알고 있는 아니면 내 안에 있는 무엇을 나누기도 하고 또내 안에 있는 것들을 풀어보기도 하고. 내 안에 있는 것들을 함께 가기도 하고 약간 공동체 역할을 많이 하죠 그래서 안에 있는 우리가 보고, 뵙는, 보고 듣는 교육보다는 자꾸 작은 거지만 품어내는 교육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다시 한번 신자야 오늘 잘해보자 p t 야 오늘 잘해보자 시작 오늘 잘해보자, 시작 오늘 잘해보자. 시작! 신자야! 다시 한번 자꾸 물어보십시오 신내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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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살이신지. 干哈？如果<打>你干生意我不的我弄不去，别干这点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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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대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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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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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겠습니다 자 시원하셨어요? 네! 방금 고좀 짖고 한 시간인데 아, 몸을 좀 풀어주셔도 고하 좋죠 시원하셨어요? 네! 아, 동생이 형한테 막고 시원한 거같 어, 아, 아. <laughs> 대한민국에 목자가 있다고 뭐 지금을 열어서 만 원짜리 하나를 샀어요. 私どうするの <laughs> 분이다 드리신 분이나 어차피 그게 우리한테 같이 백분대도 될 겁니다. 지금 네, 뜬나쁘게 아, 아. 이럴 때는 생각하면 안 돼요. 그렇죠? 네. 5만 원 아닌 우리가 5만 원짜리밖에 안 되겠습니까? 네. 앞으로 정말로 얼마 짜리 인생을 살지는 아무것도 모르데 아침에 태어나서 눈을 떠서 아니 아침에 자고 나서 눈을 떠서 내가 오늘 황금이 될지 똥이 될지 결정은 누구한테 있어요? 아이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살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어요. 네. 그 황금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아침에 아 갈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 좀 하신 분들은요 혹시 똥이 될 수도 있어요. 정말 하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특히나 처음에 배우신 입장에서는 90% 이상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제가 주로 제일 많이 하는 내용 중의 하나가 지금 이겁니다. 30. 그렇죠. 3세 판이죠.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세 번의 판을 산다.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 태어나서 30살까지는. 자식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30세부터 60세까지는 부모 노릇하면서 살아간다. 그러나 지금은 수명이 길어져서 백세 시대에 지금 도래하였죠. 이미 네. 그렇기 때문에 60부터 남아 있는 40년 또는 50년, 60년이 살 수도 있어요. 자, 60부터 남아 있는 40년은 이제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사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40, 50, 60, 정확히 말하면 5060 세대가 지금 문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어디를 가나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아요? 그 많이 이렇게 집 밖으로 뛰쳐나온 5060 세대들은 과연 무엇을 하기 위해서? 뭘하게 위해서 나왔어요? 누구를 위해서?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기 위해서? 위해서 자, 60세까지 딱 가봤어요. 5060세대들의 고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 누구나 다 고민이 있어요. 이 세상에 고민이 없는 사람은 없죠? 누구나 다 있어요. 5주 가면 아이들도 고민이 있고, 30대도 고민이 있고, 50대도 고민이 있고 70대도 고민이 있고 9 0대도 고민이 있어요 그렇죠? 네. 걱정 고민이 없는 사람은 있다 없다? 오다. 전부 다 있다 오죽하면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나들 너를, 나이 너를 나이 알게 된다. 되냐 한지에도 아, 모두 몰라 뭐. 간다면 아, 재미없지 바람이 네. 부는 날의 바람으로 네. 비오면 비에 네. 젖서 네. 네. 사는 네. 거지 그런 거지

무슨 재미가 있겠느냐? 그래 그러니까 걱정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그랬어요? 네. 자, 50, 60 세대입니다. 가장 큰 걱정은 뭡니까? 건강. 우리 가장 큰 걱정이 뭐예요? 노에 후 대한 준비 노준비. 후노후 네, 설계, 노준비. 후그 중에서 경제들이 거. 우리 세 저는 제가 해보지 응. 못했대도 꿈을 실현하고 려 나왔습니다. 꿈실은자아 실현. 무슨? 저는 응. 건강과 저의 발전을 위해서. 음, 건강과 발전을 위해서. 자, 옥, 6 0세대가 되었어요. 사는 날이 너무 길어졌어요. 그렇죠? 자, 0살까지 산다고 생각하면 어떤 사람은 행복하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재앙이라고 합니다. 행복일까요? 재앙일까요? 행복! 행복입니까? 예! 자, 짝꿍 보고 물어보세요. 불은 좀 있냐? 은좀있 <laughs> <laughs> 네, 여기서 갈리는 거예요. 불은 네, 좀 있냐 해서 어떤 사람은 행복이고 어떤 사람은 재앙으로 갈리기 시작합니다. 또 물어보세요. 몇사람 보고. 아픈 데는 없냐? 아픈 데는 없냐? 뭐니뭐니 해도 야그첫 번째는 돈이죠 일단 네. 돈이 좀 있어야 네. 되고 어, 뭐 돈이 많이는 필요 없겠지만 내 생활 유지기 정도는 네. 아픈데 치료받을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죠? 네. 그리고 나서 몸이 아프지 않아야 일도 할수 있기 때문에 네. 근데 돈과 건강을 이두 마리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감사가 되는 거 그렇죠. 내꿈 네, 실현, 자아 실현. <laughs> 자아 실현인데 소득하고 연계가 돼도 좋고, 연계가 되지 않고 취미 생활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남에게 남을 도와주는 일, 봉사를 하는 일을 하셔도 되고, 그걸 조금 더 들어가서 일과 연계를 시켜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올해는 몇년입니까 23년. 2000? 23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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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자. 노래 하나 둘셋작노너노어셋잘 버서라 내가 지면선도라이아우너심로 이어 알고 차연이로 달리자 헤이 아이 고잘고차자이노래는우리라에몇 년도에 나왔을까요 이노래는 아, 1960년도 0년대 50년대, 50년대. 50년대. 50년? 50년대? 50년대. 1950년대. 1950년대. 자 요즘은 뭐 대표고 팀장이고 소장님이고 대학교의 교수님이고 할것 없이 맨날 까딱까박 까먹고 틀리죠. 스마트폰에는 여기 다 나왔죠? 네. 네. 스마트폰 켜가지고 노새 노새 젊은 노에 가사만 쳐더라도이 노래가 몇 년도에 아, 나는지알수 있다. 그렇죠. 1950년도에 이 노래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저도 제가 주로 하는 분야가 뭐냐면. 노후, no, 준비, 노후, no, 설계, 노인, no 교육, 실버, 교육, 강사, 양성, 주로 이제 이런 교육을 하다 보니까 관심이 있어졌어요. 이 노래가 1950년대에 나왔네? 그러면 1950년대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몇 살까지나 살다가 돌아가셨을까? 궁금하더라고요. 1950년대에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 수명이? 60, 60, 55세? 60세. 1950, 60세까지도. 스마트폰에 얼른 쳐봤어요. 음, 얘는 알고 있으니까 47년을 나옵니다. 어, 그때는 1950년도에는 평균 수명이 47, 8세로 나오는데 그때 나왔던 노래가 다시 한번 시작. 너 설렁설렁 설아 하늘. 시 이어. 노 차차차 노래 나 차차차 차차차 시작. <laughs> <난> <laughs> 나오는데 평균 수명이 47, 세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때는 지금은 요즘 아이들이 모르는 고개가 있었어요. 무슨 고개? 네, 어린아이 고개. 요즘 애들 모르는 거예요. 어린아이 고개. 어린 네, 고개, 고개. 모집을 모르는 거예요? 미안해요. 그 정도만 보고 살았어요. 그만큼 전생에 그 정도만 보고 살았어요. 전생에. 그랬죠? 빨리 돌아가시니까 죽을 만큼 일하고 허리 좀펴 보려고 돌아가시니까 안 되십니까? 이 노래가 그때 나왔던 모양이에요. 재밌는 사실이, 대한민국이 한 10년 정도 지났던 1960년도에 환갑잔치가 나왔어요. 그들은 평균 수명이 52세로 나오는데, 52세인 대한민국에서 우리 부모님이 60세가 됐다 장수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을에 잔치가 벌어지고, 그 당시에 부잣집의 부모님이 환갑잔치를 하게 되면, 동네 사람들 한두끼 정도는 얻어먹었답니다. 그런데, 가난한 집의 부모님께서 만약에 환갑잔치를 하더라도 한끼 정도는 그냥 얻어먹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시절이 그랬대요. 자, 다시 한 번. 지금은 몇 년도? 2023년도. 20, 그렇죠. 올해는 평균 수명이 어느 정도? 107시. 평균 수명이? 87시입니다. 올해 2023년도에 1월 1일자에 자정에 태어난 아이가 MBC 뉴스에 9세, 스에 아, 나왔는데 보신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제가 강의장에서 물어보면 146세가 나왔어요. 예. 네. 올해 태어난 아이가. 자 그걸 한번 이렇게 계산을 좀 해보면 올해 현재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은 남자가 88세, 여자가 92세가 넘어갑니다. 그러니 100세 시대, 100세 시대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2023년도에 평균 수명이 88, 90이다. 그쵸? 옆 사람 보고 물어보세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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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몇 살까지나 살것 같으냐! <laughs> 몇 살까지나 살것같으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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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laughs> <살> <laughs> 자, 올해 평균 수명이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데 <laughs> 재밌는 사실이 앞으로 3년 후, 2026년이 되면 대한민국 초고령화 시대 20%가 넘어가 보여요 그러면 20%가 넘어간다 아이들은 사라지고 노인은 죽지 않는다 여기에 답이 있어요 네. 좀더 가볼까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는 이 100세 시대의 첫 번째 주역인 80세부터 100세 1세대죠? 지금 현재 우리가 현장에서 만나는 어르신들 네, 1세대에요. 그러니까 준비하지 않은 노후를 살아내고 있는 이분들 이분들이 무슨 준비가 있었겠어요? 그렇죠. 자신 뒷바라지 하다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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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죽으라고 일만 하다가? 그렇죠? 맞아요. 그래도 모르고 지금 현재 우리가 만나고 있는 그 어르신들 80세부터 100세가 사라지게 되면 여사람 보고 말씀해주세요. <목소리> 우리가 그다음이야. <그댈 우리야>. 시작! <목소리> 우리가 그다음이야. <우리야>. 이게 무서운 건데. <목소리> 네. 우리가 그세대로 흡수를 하게 돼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노노케어 들어보셨죠? 네. 정년이 몇 세입니까? 지금? 61세. 61세? 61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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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간 뭐 공원들하고 뭐기업차하고좀 <목소리> 틀리긴 하는데 <목소리> 뭐 이거 평균 60세라고 가정을 하고 60세 에 퇴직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다. 너무 젊지 않아요? 젊죠. 그렇죠 네. 요즘은 자기 관리하는 사람은 거의 10년은 젊어 보이거든요. 네. 뭐, 생각도 그러고, 뭐, 신체 기능도 그러고. 근데 그런 걸 보면 너무 젊어요, 정년이. 정년이 예를 들어서 뭐 70세 에도 정말 아무렇지도 않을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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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세요. 퇴직을 하셔가지고 집으로 왔어요. 문제는 뭐냐면, 내가 앞으로 40년을 살아가야 되는데, 뭐하고 어, 살지? 어떻게 살지? 누구랑 살지? 음. 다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에 있는 건 뭐냐면, 일단은 목표가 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평균적으로 노후설계 노후대비, 아니면 뭐 은퇴, 은뭐 이런 쪽에 관계되는 교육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 취미생활을 좀 찾아가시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일하고 매칭을 좀 시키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지금 같은 공간에 있어요. 뭐 강사가 꿈인 거예요. 그쵸? 강사가 꿈인데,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온 이후에 가장 첫 번째가 뭘까요? 대표님 만나고, 돈. <laughs> 그거는 대표님을 만나고, 신은영을 만나고, 홍병식 대표님을 만나고 이런 것들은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도구. 여기는 도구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laughs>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가장 잘 선택한 첫번째 이유가 있어요 강사도 되고 나도 행복하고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 목표 내고, 다시 옆사람 보고 물어보세요 내가 내다, 내가 내다. 내가, 내가 몇 살까지 나살것같냐 우리가 극시장에 들어간다 왜냐면 그래. 아이들은 사라지고 노인들은 죽지 않는다 노인인구가 초고령화 시대 폭발적으로 발에 채이는게 노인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안에서 뭔가를 계속 창출을 하고, 만들어가고, 소득이 나오고, 그런 일들을 해야 좋을까요? 안 그러면 어린이집 원장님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 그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이 21세, 지금 현재 이 시대를 정확히 그대로를 보라시고, 그대로 보시라는 거예요. 정답은 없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으니까, 적어도, 여러 다른 회사나 기업체나 아니면 다른 공간에서 모이면 이렇게 이야기 하지 않겠지만 잘 선택하셨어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실버 시장을 겨냥하셔서 이 자리에서 내가 무언가를 해보려고 앉아 계신다는 것. 선택을 하셔도 돈을 투자하셨던 것이 지금 잘하고 계신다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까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포기하지 않고 죽어하고 우리 대표님 비참케 하면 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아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 이 시장이에요 왜냐면 자, 다시 옆사람 보고 말씀드렸어요 너도 가고 아 나도, 나도 가그 아 시장이 이시장이다 그 응. 그 약간의 개인 차이는 있겠죠 개인 차이는 있겠죠 그럼 내 나이가 60이 넘어가고 65세가 넘어가고 제 어떤 일이냐면 얼마 전에 벌써 며칠 안 됐네요 어제 금제 전화남도 장흥에 어, 당사에었 제가 이제 현안 권역에서는 현재 강사들 영양강화 교육을 자주 해요. 아 보수교육 영양강화. 네. 1년에 한 번씩, 아니면 군기별로 한 번씩, 제가 이제 외국 강사를 초청이 돼가지고, 그 지역에 전도에 강사를 싹 모아갖고, 제가 다시 트레이닝을 시켜. 네. 영양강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런 것들을 거의 8년 정도 됐어요. 오래됐어요. 근데, 장군에도 지금 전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가게 됐는데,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이 지자체마다 전부 다 다르잖아요. 그 퇴임식 하는거예요 실버강사 퇴임식 그러니까 장군에서 활동을 하시는 코에 그러니까 소속된 강사죠. 지금 장군에 소속된 강사가 퇴임식을 해요 퇴임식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놀랐어요 내가 장군 고 그러는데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군수님이 오셔가지고 퇴임식을 거창하게 하셨어요 뭐 꽃다발 전등식부터 예우를 갖춰서 그러니까 보기가 정말 다른 생각이 쫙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기로도 다 우리 어머님들이 다 있는 거예요, 강사님들이. 연령대가 만만치 않다는 거죠. 대체 몇 살인데 퇴임식을 하는 거 75세. 75세에 퇴임식을 하는 거예요. 강사 활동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강사로서의 은퇴를 75세에 분해서, 60세, 어떻게 하는 게 아니죠? 지금 광주만 해도 60세 하면, 뭐 기반이나 지자체 웬만한 곳에는 그냥 트임식, 이런 거 없지만은 알아서 좀 그런 편하잖아요. 사이드로 빠지거든요. 분위기가 그렇거든요. 그런데 전남도 라 장흥은 75세에도 예우를 하면서 트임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분들의 트임식을. 평균 연령이 65세부터 75세 사이예요. 근데 이분들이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군에서 이분들의 일자를 어떻게 주십니까? 개인당 한 사람한테 장소를 네 곳, 네 곳씩 준대요. 네 점. 그 시설을 네 군데를 가는 거지. 네 군데를 가니까는 하루에 네 곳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강사 한 명이. <SSSSSSY> <Sseadro>: well, 70세 강사가 하루에 네 곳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다 내내, 그거를 분해서 아예 그냥 지원을 해주면서. 그러니까 풀에서 지원을 해주면서 저도 이럴 때면 풀에서 돈을 받는 거죠. <SSSSSB> 그러니까 강사들은 어찌생각하면 혜택이 음, 엄청 좋은 거잖아요. <Ut Moi. 만> 거기에서 그렇게 이 차원 분해서. 그, 살면서, 그렇, 어, 그렇더라고요. 아, 이게, 근데, 지금, 이번에 가가지고도 약간 변하는 게 뭐냐면, 우리처럼 이렇게 새내기 강사들이 너무 많이 지금 밀려오니까, 안주하는 강사들을 모가지 뭐 치자. 자, 어, 이거예요. 너무 오래 이제 먹고 있었으니, 편하게 살았으니, 아래에서 치고 오는 강사들, 역량 있는 강사들, 실력 있는 강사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동안에 내 나이가 70이 되고, 75세가 되었더라도 열심히 개인적으로 자기개발 역량 강화하는 사람은 사람 안기고 그렇지 않고 너무 이제 나태해지고 그냥 너무 편하게 주내는 강사들은 약간 경각심 됐어야 되니까 이제 조금씩 물갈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 변화를 주더라고요. 자, 이 변화를 주는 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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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우리도 갈고 쉬는 거예요. <laughs> 응. 우리도 가려면 변화를 해야 돼, 계속해서. 근데, 네, 봐 생각해 보세요. 75세가 지금 1세대에는 가서 우리가 교육을 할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세대가 지금 현재 그 75세나 올라가잖아요. 이제 그 세대로. 노인은 흡수가 되면 지금 현재 65세부터 75세 장군에 있는 강사들의 실력으로 감당이 되겠어요? 안되겠 지금 우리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올라간다. 적어도 고등교육, 대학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갈수록. 이런 것도 많고, 주소 들은 것도 많고. 그러면 이분들이 노인을 흡수한다. 강사들이 어느 정도 수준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존에 있던 70세 이상의 이분, 이 강사님들이 자연스럽게 밀려 나갈 수밖에 없더라. 지금, 지금 우리 시대가 지금 이런 시대에 지 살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우리도 괜찮죠? 괜찮죠? 네. 아, 좋아요. 자, 짬뽕 보고 우리 응원해줄게요. 할수 있어. 네, 할수 있어. 있어. 다시 한번 양손 들고 할수 있어. 네, 할수 있어. 알, 네, 좋아요. 자, 30, 3